47.
네, 저 소도구 미니볼 가지고 우리 복부 코어 운동 하시게 될 거예요. 자, 누우시겠습니다. 천장 보시고, 네, 누우신 다음에 네, 턱 당겨서 뒷목 길어지실 거고요. 네, 등, 허리 완전 매트에 밀착. 다리는 두 개 다 같이 드시면 꼬리뼈가 살짝 말리시면서 허리, 복부보다는 허리 쪽으로 힘이 더 많이 가셔서 다리 드실 때는 최대한 하나씩 배에 힘주시면서 들어주시고, 우리 미니볼을 우리 다리 알 생기시는 부분 있죠? 이 사이에 발목도 아니고 종아리도 아니세요. 우리 알 생기시는 비복근 가자미근 사이에 살짝 이렇게 껴주실 거예요. 다리는 최대 직각으로 내 발목과 무릎이 일직선 되게 해주시고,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허벅지를 살짝 내 몸 쪽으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대신 발을 들거나 내리시면 안 돼요. 최대 일직선 맞춰주시고, 팔은 하나씩 들어서 손가락에 천장을 향해서, 이때 목이 아프신 분들은 살짝 발 아래쪽으로 내려주실 거고요. 호흡 크게 코로 마시면서 갈비 옆으로 커지셨다가 입으로 후 내쉬면서 up. 시선 아래 보시고 손은 엉덩이 옆이세요. 들거나 내리시면, 특히 드시면 목이 아프셔서 동작 3개 이상하게 진행하기 힘드세요. 손은 내려주실 거고, 난 이래도 목이 아파요 하시는 분들은 턱을 살짝 들어서 시선 공 위 지나가게 바라봐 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호흡은 크게 마시면서 복부를 더 접어서 일어나시고 내쉬면서 손을 바닥으로 눌러주듯이 다시 한번 셋. 힘드신 분은 손을 바닥에 누르셔도 되시는데 대신 너무 위아래로 하시면 목이 더 아프시기 때문에 손을 짧게 움직여서 이때 공은 계속 안쪽에 힘주십니다. 무릎이 이렇게 붙거나 돌아가지 않게 발이 벌어지지 않으시게 일직선으로 눌러주시면서 최대 10번에서 15번 진행해 주시고 끝나시면 천장 보시고 누워주세요. 다 누우실 때까지 다리는 계속 들어주시고 힘드실 때 동작을 살짝 다리를 내려주실 때 동작이 다 끝나시면 다리를 철썩 피지 않습니다. 그럼 허리가 꺾이시기 때문에 무릎을 살짝 접어서 휴식을 취해주시고 다시 한번 진행하실 때 드실 때는 공이 있으신 상태에서는 공을 살짝 조이신 다음에 복부 힘으로 들어서 다시 한번 목이 아프시면 턱을 살짝 드셔서 10번에서 15번 진행해 주시고 다시 제자리 천천히 다리 내려주시면 되세요. 네, 공으로 다시 외복사근 진행하시겠습니다. 우리 하실 때, 자, 우리 얘를 옆구리에 이렇게 끼실 거예요. 그리고 손을 잘 보시면 반대쪽 다리는 접으실 건데 뒤꿈치랑 엉덩이랑 일직선 가게 진행해 주시고 다리는 쭉 뻗으실 거예요. 뻗으실 때 내 발가락이 골반보다 살짝 뒤로 가게 뻗어주시고 중요한 건 팔이세요. 네, 팔꿈치랑 어깨랑 일직선 되게 놔주시는데 전완근 손은 손 모양은 직각이나 아니면 어깨 모양에 따라서 살짝 바깥이나 더 바깥으로 가셔도 상관없으십니다. 어깨 제일 편안하게 해주시고 가슴 들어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힘드신 곳 처음이신 분은 손가락으로 몸을 바닥으로 더 눌러서 세워주시고 괜찮으신 분은 손을 쭉 뻗어서 내 눈썹 앞이세요. 이렇게 귀 뒤로 보내지 않으실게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정면 보시고 팔, 손 바닥을 더 누르시면서 쭉 옆구리 기대서 일어나 주시고 다시 한번 보시면 손바닥이 살짝 다리 뒤로 가시고 다리는 살짝 앞으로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시면 다리 이렇게 팔이 굽거나 고관절이 많이 불편하셔서 살짝 뒤로 보내주시고 손도 바닥으로 누르시면서 얘도 천천히 10번에서 괜찮으시면 15번, 마지막에 10초 홀딩 해주시면 더 좋고요. 버티셨다가 천천히 내려놓으실게요. 이 상태로 진행을 해주시면 외복사근과 중둔근을 같이 운동하실 수가 있으세요.
47컴퍼니 에소르핏 의왕분점 트레이너 홍현욱 트레이너입니다. 오늘 저희가 홈트를 해볼 것은요, 세라밴드를 이용해서 이두 컬을 한번 해볼 건데, 마스크를 원래는 이렇게 올리고 설명을 드리지만 잘 들리지 않기에 살짝만 내리고 설명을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깨 넓이만큼의 넓이를 벌려놓고 바닥으로 그대로 내렸을 때 딱 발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밟아주시고, 손은 모양 그대로 잡아서 손목과 전완근, 그 다음에 상완이라고 하는 팔뚝이 일직선으로 향하게끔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손바닥이 하늘로 올라가게 잡아주신 다음에 동작을 진행하실 건데, 동작 진행하시기 전에 팔꿈치가 아예 붙어 있거나 손목이 꺾여 있지 않게끔 요 두 가지에 유의해 주시면서 손목은 일자로 유지를 해주시고, 팔꿈치는 내 몸에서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갈 만큼만 띄워주신 다음에 여기서 그대로 올렸다가 내리면서 하나, 둘, 셋, 다시 up, 하나, 둘, 셋 내려주실 건데, 올리실 때 자, 여기서 완전히 팔을 다 접어서 붙인다던가 아니면 올렸을 때 이렇게 손목이 딸려오지 않게끔 하는 모습에서 조심하셔서 유의하셔서 잡고 그대로 쭉 하나, 둘, 셋, 쭉 하나, 둘, 셋, 쭉 하나, 둘, 셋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진행할 동작은요, 레그 익스텐션을 이 밴드를 이용해서 진행을 할 건데, 여기서 발목에다가 이 세라밴드의 중간 지점 딱 잡았을 때 2분의 1 지점에 해당하는 곳 여기죠. 이 지점에서 양쪽 두 개가 접혀있는 지점에서 발 등에다 걸어주신 뒤에 끝까지 최대한 잡아당겨서 내 엉덩이, 엉치뼈라고 하는 부분, 엉덩이 위쪽, 천골이라고 하죠. 천골 위쪽에다가 대고 발끝을 똑같이 꼬인 상태, 발끝을 꼬아서 그대로 위로 쭉 올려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올라가다가 고무의 탄성이 조금 세다고 느끼시는 분은 여기서 조금 풀어서 여유 있게 다시 대고 이 상태에서 쭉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천천히 쭉 들어 올리시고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쭉 들어 올리시고 한 번 더 up, 셋, 자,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up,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아까 했던 동작들처럼 이 동작도 5세트씩 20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47컴퍼니 에소르핏 의왕본점 트레이너 홍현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